안녕하세요. 알리익스프레스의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알리직구입니다. 알리익스프레스 2021년 첫 할인 프로모션을 진행한다고 합니다. 세일명은 윈터 세일이며 부제는 새해맞이 창고정리 세일이라고 하네요. 윈터 세일 기간은 1월 11일 오후 5시부터 1월 16일 오후 4시 59분까지 5일 동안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. 먼저 행사 기간 동안 적용되는 결제 청구 할인 혜택은 두 가지 회사에서 진행되는데요. 카카오페이를 이용하여 $50 이상 구매 시 $10 할인이 가능하며 삼성 마스터카드를 이용하여 $50 이상 구매 시에도 $10 할인이 가능합니다. 결제 청구 할인은 프로모션 할인 코드와 중복 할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해당 카드가 있으신 분들은 꼭 참고하여 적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프로모션 할인 코드의 경우 알리직구 채널에서 행사 시작일 오전 10시에 미리 공개해드릴 예정이니 빠른 할인 정보 확인을 위해 알리직구 채널 꼭 구독, 알림 설정해주시고 이후에 올라오는 영상도 관심있게 시청 부탁드립니다. 모든 할인 혜택은 선착순이기 때문에 늦지 않게 확인하시어 빠르게 적용하는 게 좋습니다. 추가로 윈터세일 기간 중 할인이 적용되고 구매할 만한 상품들을 모아 10가지 제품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소개된 제품들 보시고 관심 있으시면 장바구니에 담아두고 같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제품 소개 시작하겠습니다.